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현대 미술의 대표적인 화가 안규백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진주에서 태어난 그는 처음부터 그림에 남다른 관심을 보였어요. 일본에서 서양화를 배우던 그는 전쟁과 식민지 정책으로 꿈을 잠시 멈춰야 했지만 한국으로 돌아와 다시 붓을 잡았어요. 그린다면 사람과 풍경을 담던 그의 초기 작품들은 한국의 전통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새로운 바람을 불러일으켰어요. 이후 그는 추상화에 매료됐고 그 자유로움 속에서 그의 감정을 마음껏 그려냈답니다. 특히 그의 대표작 추상 육십삼 십이는 감상자들에게 형언할 수 없는 감동을 안겨줬어요. 현대미술가 협회의 창립 멤버로서도 활약하며 한국 현대미술의 중심에서 땀과 열정을 아끼지 않았죠. 안규백의 작품들은 오늘날에도 국내외 미술관에서 높이 평가받으며 그의 예술혼을 이어가고 있어요. 한국 현대 미술을 이야기할 때 절대 빠질 수 없는 그의 삶, 여러분도 기억해 주세요.